헤이 구글, 방탄소년단의 다이너마이트 영상 틀어줘.
네, 유튜브 뮤직에서 엠디 다이너마이트 재생 목록을 재생합니다.
<laughs> 잘했어.
음.
응? 응?
네스트. 헤이 구글, 신현희의 오빠야 영상 틀어줘.
오빠야 동영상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재생합니다.
오빠야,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서 혼자 끙끙 앓다가 죽어버릴 것만 같.
잘했어. 다시 한번 해봐.
헤이 구글, 음악대장의 하여가 틀어줘.
네, 유튜브 뮤직에서 음악대장 재생 목록을 들려드릴게요.
헤이 구글, 에이케이엠유 못생긴 척 영상 틀어줘.
에크뮤 못생긴 척 콘텐츠를 유튜브에서 재생합니다.
잘했네.
Ladies and gentlemen.